이번 소개해드릴 매물은 1티어 전설 변신 각성의 기본 베이스 훌륭하고요. 비각템을 정리해서 가벼워진 통 금액을 보유한 6전설 스킬 기사 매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본 베이스가 좋다 보니 나발검 하나만 장착을 해도 근데미 180 정도가 나오는 캐릭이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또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최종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467번 매물 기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9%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20개, 능력 엘릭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으시고요. 하프 엘릭서는 1105개 중에 310개가 등록이 되어 있으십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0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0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0포인트, 스턴 적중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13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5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많은 비각템들을 지금 다 정리를 해 놓으신 상태시고요. 7 마법방어 투구 각인과 그리고 6 테베 오시리스의 양손검 각인, 6 무관의 갑옷 각인, 그리고 축7 완력의 부츠, 축6 완력 각반이 각인, 6 무관의 망토가 각인, 축5 고대투사 가더, 5 돌장가, 그리고 테베 오시벨트 각인과 축 도펠보스의 목걸이를 각인으로 장착하고 계십니다. 쌍 멸마의 반지와 그리고 백금 팔찌 각인을 장착을 하고 계시고요. 악세에 이어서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7 빛나는 완력의 경가, 5 사냥꾼의 휘장과 축6 붉은빛 귀걸이, 축6 검은빛 귀걸이, 그리고 쌍축6 용사의 반지, 반지가 굉장히 좋고요. 5 용사의 팔찌와 축3 힘의 룬, 그리고 2 민첩의 룬, 6 수호의 인장, 6 회복의 인장을 장착을 하고 계십니다. 악세 또한 굉장히 준수한 악세들을 장착을 하고 계시고, 이어서 인벤토리 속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토리에는 현재 명코가 304만 개가 있으십니다. 굉장히 많은 명코를 보유를 하고 계시고, 인코가 17만 개, 병코가 3만 개, 수호석 3개와 9 사우랍의 장검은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시고요. 조금 내려가서 추가 악세는 없으시고, 할파스와 약탈한 황금, 그리고 영혼석 파편 등 같은 이런 잡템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만능 충전석이 17개, 봉인된 축복부여 주문서가 7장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계시고요. 퓨어 엘릭서도 4개, 조금 내려가서 정강과 각종 층주문서가 보이고 있고요. 젤데이도 보이고 있고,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은 각종 드다와 그리고 성수도 2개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시간 충전석이 알록달록하게 많이 있는데 오만의 탑 시간 충전석 1개와 잊혀진 섬 시간 충전석 1개가 비각인으로 있으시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십니다. 자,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그리고 쌍용반, 용팔을 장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164입니다. 나발검만 장착을 하더라도 근데미 180 정도 나온다는 거 요거 조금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근거리 명중이 206, 근거리 치명타가 30%, 그리고 근거리 추가 데미지와 PVP 데미지 reduction 무시, 이런 것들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데미지 깡 reduction은 43, PVP 데미지 reduction이 27입니다. 그리고 스턴 적중이 31%, 스턴 내성이 50%인데 현재 배지를 장착하지도 않으셨고요. G2 아누반지 아무것도 장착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스턴 내성이고요. 공포 내성은 6%, 홀드 내성은 24%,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설 변신이 1개, 1tier 전설 변신 철의 아툰을 보유하고 계시는데 변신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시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63개 중에 35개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영웅 중복은 없으시고요. 영웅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영병각성은 8개가 되어 있으시고요. 거기에 경비창 그림까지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영변 장판 준수하고요. 희귀변신 같은 경우에는 107개 중에 100개를 보유하고 계시고 6대장 다 있으시고 없는 희귀변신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십니다. 전설 실패력은 6회, 영웅 실패력은 17회 누적이 되어 있으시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1개, 근거리 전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깨알같이 원거리 전설 인형이라도 얼음여왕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28개 중에 18개를 보유하고 계시고 영웅 중복은 1개가 있으시고요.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마요 인형이 1개가 각성이 되어 있네요. 희귀인형 같은 경우에는 28개 중에 22개를 보유하고 계시고 전설 실패력은 5회, 영웅 실패력은 6회 누적이 되어 있으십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9% 등록률에 39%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 2775부터 물방이 14개, 근거리 명중이 19개, 근거리 데미지가 16개, 그리고 데미지 reduction이 7개, 힘 컬렉이 10개가 되어 있으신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을 등록을 해 놓으신 상태시고요. 그리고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으십니다. 근거리 컬렉들이 굉장히 알차게 잘 되어 있는 컬렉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에바이 문양이 6시, 파아 문양이 6시, 마프루 문양이 6시, 사야 문양이 5시, 그랑카인 문양이 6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7시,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9205포인트가 남아 있으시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아이스퀘이크, 파이널 붐, 쉴드 브레이크까지 총 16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십니다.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현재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 삼지창까지 총 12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시고요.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까지 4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까지 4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십니다. 조우 수호성을 보시면은 여기 덱스 하나 올라가는 구간에서 본주님이 이미 5번의 실패를 하셔가지고 카드가 5장만 남은 상태십니다. 자, 잘 고르셔서 덱스 1을 획득을 하시길 기원드리고요. 자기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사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으십니다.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처음 캐릭을 떠오실 때부터 숙련도가 사망된 상태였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마지막으로 스킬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카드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6전설 스킬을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 영웅 스킬을 전부 획득을 해 놓으셨고 그 와중에 샤프 어택이 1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으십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마이티 어택이 3레벨, two hand attack이 3레벨, solid armor가 3레벨, one hand attack이 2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시고요. 자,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전화번호 계정이고 본주님께서 말씀하시기에 TJ 리스트는 구매 당시에 전달받은 게 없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많은 비각템이 정리가 되어서 비각템 금액도 얼마 안 나왔고요. 비각템을 한번 살짝 계산을 해본 결과 나온 총 금액은 16,000 다이아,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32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568만원입니다. 비각템 32만원과 몸뚱이 568만원을 합친 통으로 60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티어 전설 변신 각성에 영변 장판 준수하고요. 영인 장판도 준수합니다. 다소 원거리 인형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전설 인형도 보유를 하고 계시고 템컬이 진짜 잘 되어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특히 힘컬렉과 리더 컬렉이 굉장히 돋보였고요. 문양도 평균 6시 이상의 좋은 문양 상태를 보유하고 계시고 수호성도 조우 수호성과 아툰 수호성이 삼지창 이상까지 잘 뚫려져 있으시고 스킬도 6전설 스킬에 8영웅 스킬, 거기에 명코가 300만 개 이상입니다. 신화 스킬 도전 재료가 50% 갖춰져 있으시고요. 비각템 또한 거의 다 정리해서 통 금액을 많이 낮춘 베이스 좋은 기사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467번 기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